생명나무 신앙 스토리북 제칠 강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와 나무. 메마른 대지 위 홀로 빛나던 그곳에서 흘러나온 한 줄기 빛. 그 작은 시작이 잿빛 세상을 어떻게 물들이는지 그 아득한 풍경 속으로. 빛의 입자가 흩어지는 하늘, 별의 숨결을 닮은 천사가 그의 손을 이끌었죠. 구름 위 고요히 떠있는 하늘의 성, 그 약속의 장소로. 고요한 성전, 그 거대한 문턱 아래 아주 작은 틈새. 그곳에서 세상의 모든 빛을 머금은 물 한 방울이 조용히 새어나오고 있었어요. 한 걸음 발목을 스치던 물결은 어느새 거부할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죠. 그저 몸을 맡길 수밖에 없는 투명하고도 깊은 강이 되어 하늘의 강은 마침내 모든 빛이 잠든 잿빛 바다에 닿았어요. 그 순간 멈춰있던 세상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죠. 은빛 물고기 떼의 군무와 함께. 강물이 닿은 모든 땅에는 빛을 머금은 잎사귀를 가진 나무들이 자라났어요. 하늘성의 물을 머금고 결코 시들지 않는 약속처럼. 그 나무의 열매는 지친 영혼을 위한 음식이 되고 잎사귀는 상처 입은 마음을 감싸는 약이 되었죠. 모든 것을 잠재우는 다정한 치유의 힘으로. 그 하늘의 성은 어쩌면 지금 우리의 모습일지도 몰라요. 도시의 불빛 속 서로의 어깨를 기댈 수 있는 작은 공간처럼. 나에게서 시작된 온기가 우리가 되어 세상으로 흘러가요. 이 도시의 밤하늘 속 나는 어떤 빛으로 반짝이고 있을까요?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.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. 에스겔 사십칠 장 십이 절.